안녕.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생님하고 어떤 놀이를 해볼까요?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어, 짜잔! 이게 뭘까요? 종이컵도 있고요. 오, 비닐 장갑에 눈, 코, 입도 있네. 오늘 비닐 장갑과 종이컵, 그리고 여기는 빨대인데 이렇게 접어지는 빨대, 굴절 빨대라고 해요. 굴절 빨대를 가지고 오늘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놀잇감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선생님이 지금 오! 인형이, 선생님이 바람을 후 불었더니 인형이 살아났어요. 손가락 인형이 살아났네. 어머, 손가락 인형이 어디로 갔지? 손가락 인형이 바람이 빠지면서 종이컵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렸네요. 다시 한 번 더. 음, 나타났다, 사라졌다, 나타났다, 사라졌다. 손가락 인형이 까꿍놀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까꿍, 없다, 까꿍, 없다, 사라져버렸네. 스님하고 지금부터 만들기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 필요한 건 종이컵, 또 비닐장갑, 그리고 꺾어지는 빨대, 굴절 빨대, 그리고 종이컵에 구멍을 뚫을 때 필요한 송곳도 있고요. 와, 여기 나무젓가락도 있네. 이 나무젓가락은 동글동글한 나무젓가락이에요. 자, 여기 네모 모양으로 각진 나무젓가락 아니고 동글동글 동글동글 나무젓가락 오늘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비닐 장갑에다가 매직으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선생님은 짜잔, 손가락에다 뭘 그려놓으면 좋을까? 자, 선생님은 보라색으로 아빠 손가락에, 하트 뿅뿅 그려야 되겠네. 하트 하나. 그리고 엄마 손가락에는 짜잔! 분홍색으로 또 하트 뿅뿅. 하트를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손가락에는 음, 파란색으로 하트를 하나, 둘, 셋. 자, 네 번째 손가락에는 그러면 하트를 몇 개 그리면 좋을까? 네 번째 손가락에는 하트를 하나, 둘, 셋, 넷. 하트 뿅뿅뿅뿅. 하트를 네 개 그렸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손가락에는 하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렸어요. 우와, 손가락에 모두 하트 모양이네. 자, 그 다음에는 중간에는 검정색으로 자, 예쁜 눈을 그려볼게요. 동그란 눈, 동그란 눈, 눈동자도 그리고, 눈동자도 그리고, 우와, 선생님이 속눈썹도 그렸네. <laughs> 예쁜 인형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코도 그리고, 코는 귀엽게 동그랗게. 웃는 입은 입술은 빨갛게 그려줄게요. 스마일. 우와, 예쁘게 웃는 모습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비닐장갑을 어떻게 하지?
안녕, 안녕. 첫 번째 손가락 안녕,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놀이해도 되겠지만 오늘은 더 재미있게, 자, 보세요. 선생님 종이컵에 예쁜 스티커를 붙였어요. 웃는 얼굴, 윙크하는 눈도 있고 하트 뿅뿅 나오는 눈도 있고 예쁜 스티커를 붙였는데, 자, 여기다가 자, 밑에 빨대를 꽂으려면 구멍을 뚫어야 돼요. 송곳으로 종이컵의 중간 부분에 구멍을 살짝 뚫어주고, 자, 빨대를 끼울 수 있을 정도로 살살살살살살 구멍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준 다음에 빨대를 쏙 꽂을 거예요.
구멍이 너무
너무 커서 빨대가 잘 빠지고 또 구멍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들어가면 인형을 잘 만들 수가 없어요. 자, 여기 구멍과 빨대의 크기가 비슷하게 이렇게 꽂은 다음에, 자, 비닐 장갑에 그려놓은 인형을 컵에다가 붙여야 되는데 뭘로 붙이면 좋을까? 음, 선생님 유리테이프를 가지고 왔어요. 유리테이프로 유리테이프를 끊어서, 자, 비닐 장갑이랑 종이컵이랑 붙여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요, 이렇게 구멍이 생겨서 안으로 바람이 자꾸 들어가면 인형이 예쁘게 펼쳐지지 않으니까 바람이 통하지 않도록 꼭꼭 테이프로 발라줘야 돼요. 연결, 연결. 여기도 구멍이 있네. 연결, 연결.
자, 연결이 다 된 것 같네요. 자, 선생님이 한번 빨대로 후 하고 불어볼게요. 우와! 비닐장갑 인형이 어떻게 됐어? 커졌네. 어머, 작아졌네. 바람이 빠졌어요. 다시 바람을 어떻게 여기 구멍이 났네요. 바람을 너무 세게 불었더니 구멍이 났어요. 구멍 난 데를 다시 테이프를 한번 발라보자. 어떡해, 구멍이 났어. 자, 구멍이 난 부분은 테이프로 다시 발라주고 다시 한번 불어볼까요? 어, 까꿍 했다가 다시 숨고 까꿍 했다가 다시 숨고 재미있는 손가락 인형이네요. 자, 엄마랑 함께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